요한복음 사 장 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저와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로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아멘. 네, 오늘은 영원한 생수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영원한 생수는 정답을 미리 말씀드리면 성령을 뜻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쪽에 계시다가 다시 갈릴리로 올라가시는 상황입니다. 보통은 이때 왕의 길을 이용하고 드물게는 멀리 바닷길을 이용합니다. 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이 길이, 어, 이 길만 있을 때 통과해야만 한다. 이 머스트. 우리 이제 그래야만 한다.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여기는 어, need, 어, 그럴 필요가 있었다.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할 필요가 있었다. 이렇게 어, 읽는 것이 더 맞습니다. 제가 그림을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어, 보실 때 왼쪽에 있는 지도가 좀 복잡한데 이것은 도로를 나타냅니다. 가운데 우측에 보시면은 파랗게 줄이 하나 있는 게 요단강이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오른쪽에 좀 굵게 있는 도로가 왕의 도로라고 그래서 이게 메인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이 도로가 꽤 큰 도로고 이 도로 때문에 전쟁이 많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애굽을 간다거나 또 그 위쪽 옛날 메소포타미아 그 문명을 갈 때 이 더 오른쪽으로 가버리면 거기는 이제 완전히 사막입니다.
광야죠. 그래서 길이라고 할 수가 없고 거기 잘못 들어가면 이제 죽는 거니까. 그런데 이 길은 산 옆으로 능선도 타면서 꽤 잘 발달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길이 있고 그 다음에 바다 쪽에 보면은 좀 많이 돌아가긴 하는데 예루살렘에서 볼 때 바닷길이 있습니다. 바다 옆쪽 길이 있어요. 이쪽 길은 또 산적, 해적, 악당들이 좀 더 많이 출현을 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잘 안 가는 유대인들은 사실 안 가는, 잘 안 가는 게 아니라 안 가는 길이 가운데로 통과해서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어떤 상황이었냐면 예루살렘에 계시다가 요단강으로 세례를 베풀러, 뭐 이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푸신 게 아니라 이제 제자들이 베풀었다고 하는데, 아무튼 세례를 했다는 것은 요단강으로 갔다는 것을 뜻하고, 즉 예루살렘에서 이미 왕의 길 쪽으로 좀 가셨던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왕의 길로 보통 같으면 이렇게 쭉 가서 가는 게 맞는데 거기서 다시 턴해가지고 사마리아 쪽으로 중심부를 통해서 지금 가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의도하신 그럴 필요가 있었다. 사마리아에도 구원의 소식, 성령의 소식을 들려줄 필요가 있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어쩌다 가신 것이 아니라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여기 우물가에서 정오, 낮 열두 시에 일어난 일입니다. 우리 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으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여기 반전, 첫 번째 반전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저는 반전을 세 개 잡았는데 첫 번째 반전이 나왔습니다. 어, 여자 한 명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이 계획을 가지고 자기를 만나러 온 것을 전혀 모르고 온 사람이에요. 어, 항상 하듯이 대낮에 혼자서, 보통은 시원할 때 여럿이서 물길로 오는데 어, 문제가 있으니까 대낮에 혼자서 물길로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유대인 남자가 물 달라고 말을 겁니다. 이게 이 성경을 보는 사람들이 볼 때 굉장히 큰 반전이에요. 팔 절에 설명이 살짝 있기는 있죠. 그러니까 아, 구 절, 구 절에 이제 설명이 있는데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이랑 아예 말을 안 해요. 예. 부정한 것들 서로. 어, 나는 너네랑 이제 상종도 안 한다. 요새는 이런 식으로 하면은 굉장히 욕먹습니다. 차별이잖아요. 근데 그때는 이런 게 많았어요. 우리 사회에도 이런 거 은근히 많았습니다. 지금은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아직도 흔적이 남아있긴 합니다. 뭐 저 작당들이랑은 얘기도 안 한다 뭐 이렇게 하는데 어, 아니죠. 아무튼 얘기를 안 건 거예요. 유대인 남자로서 사마리아 여자한테 말을 걸었습니다. 이것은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이미 그 사람을 찍어서 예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보여줘요. 일반적인 일이 아니에요. 일상의 일이 아니고 특별한 반전의 일이었습니다. 두 번째 반전이 나오는데 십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아멘. 이 여자는 그냥 정말 물길러 간 사람이에요. 물길러. 지금 어떤 특별 집회에 참석한 것도 아니고 작정 기도를 한 것도 아니고요. 물길러 갔어요. 삶의 고단함 속에서 이 물통이 또 공교롭게 우리 그 생수통 있잖아요. 그거 큰 거. 그거 정도 보통 사이즈였대요. 근데 우리는 그 재질이 가벼운 재질인데 당시에는 훨씬 무거운 재질이었겠죠. 뭐 가죽이든지 돌 항아리든지 이러니까 그거를 짊어지고 온다는 것은 굉장히 제일 하루 중에 큰 노동이었을 것입니다. 예. 어, 요새 막 헬스 많이 하는데 봉 무게가 무거우면 이십 킬로그램거든요. 어, 그거 가지고 운동하면은 옆에서 사람들이 놀려요. 에이, 몇 킬로는 들어야지. 근데 혹시 나중에 가서 직접 해보시면 그것도 몇 세트 하면은요, 이 봉 덩어리가 진짜 어, 힘들어요. 생각 같지 않습니다. 근데 이건 잡기가 좋은 거잖아요. 물 항아리는 훨씬 잡기도 힘듭니다. 우리 생수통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엎으려고 해도 잘못하면 뭐, 어, 삐었어 막 이러는데, 이 여자는 그런 힘든 그냥 고생 속에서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이해하기 어려운 신령한 얘기를 듣게 됩니다. 우리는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이 말씀을 잘 볼 필요가 있어요. 여기 두 가지를 알아야 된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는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또 하나는 내가 누구인 줄 알았다면. 두 가지를 아는 게 필요해요. 하나님의 선물, 내가 누구인지. 그러면 네가 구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선물. 선물하면 우리가 바로 생각나야 하는 게 뭐냐면요, 은혜입니다. 은혜가 선물입니다. 네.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은혜가 선물입니다. 말씀해 주세요.
은혜가 선물인데요. 이 가장 큰 은혜는 무엇이냐면 성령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물, 곧 은혜, 가장 큰 은혜, 성령을 여기서 뜻합니다. 그리고 어, 내가 누군 줄 알았다면 우리는 이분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원자라는 것을 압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라는 것을 알고 은혜, 가장 큰 은혜인 성령을 안다면 어, 우리가 그것을 구해야 합니다. 은혜를 달라고 구해야 되고 성령을 달라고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은 주셔요. 그러면 주셔요. 이 시대의 가장 큰 문제는 아는데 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는데 구하지 않는 거예요. 예전에 어, 우리가 지금 볼 때 분명히 문제가 많은 뭐 소위 구복신앙, 기복신앙 이런 거 있었잖아요. 어, 그분들은 예수님을 알고 은혜를 구하면서 사실은 더 구한 게 있었는데 그게 이 땅의 복이었어요. 그래도 구했습니다. 그래도 구했어요. 자식 잘 되라고 그렇게 구했고, 자기 돈 문제 해결해 달라고 그렇게 구했고, 자기 육신의 어떤 관계 때문에 그렇게 구했습니다. 구했어요. 우리는 이제 조금 더 세련된 신앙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게 하늘의 가치지 땅의 것은 부수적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세련된 말이에요. 맞아요. 그런데 그러고 나니까 구하질 않아요. 뭐 알아서 주시겠죠 라고 말은 하면서 자기 혼자 열심히 죽도록 살고 있습니다. 힘들어 죽겠대요. 삶이 고단해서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구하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모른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선물도 모르고 예수님에 대해서도 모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과연 은혜를 좀 아는가? 나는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가? 안다면 구하는 것입니다. 안다면 구하는 것입니다. 구하는 복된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구하는 사람은 받습니다. 받으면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은 지금 이걸 잘 모르고 있었어요. 십일 절 보니까요, 어, 전혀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모르고 하나님 선물도 몰라요. 성령 영원한 생수 모릅니다. 그러니까 실제 물 얘기만, 우물물 얘기만 십일 절에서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답을 하시는데 이게 또 귀한 말씀이에요. 네, 십삼 절 십사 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이 물은 세상의 만족을 뜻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 세상의 만족은 다시 목마르게 합니다. 그런데 내가 주는 물, 성령의 은혜, 영원한 생수를 마시는 사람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흘러나옵니다. 자, 그리고 문제가 있어요. 우리는 이 물을 너무 좋아해요. 이 물을 너무 좋아해요. 예, 그리고 이 물에 그냥 취해가지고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은 나한테 있는지 없는지, 있는 사람도 잊어버렸고 없는 사람은 갖고 싶지도 않고, 왜냐하면 지금 있는 이, 이 세상의 만족이 너무 좋다 보니까 여기에서 정신을 다 뺏기고 사는 거예요. 주여 이 물이 좋사오니. 옛날에는 그것 가지고 열심히 구하면서 주여 이 물을 주옵소서, 우리에게 우물물, 진짜 우물, 아니 성령 물 말고요, 우물물 좀 주세요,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냥 쉽게 얘기하면. 지금은 아, 그거보다는 성령이 중요하지, 영원한 생수가 중요하지, 이렇게 얘기하고 둘 다 안 구해버려요. <laughs> 우물물 구해야 됩니다. 목마르면 물 달라고 해야 돼요. 하나님, 저 지금 이런 문제 있는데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게 은혜를 더해 주시고 성령의 역사를 허락해 주십시오. 이것을 구할 수 있는 복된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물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물은 우리가 알아요. 많이 마시고 충분히 마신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목마르는 물이에요. 정말 신기한 물입니다. 거기까지 가면 그렇지, 여기서 끝이지. 아니요. 더 가고 싶고 더 목마른 것이 세상의 물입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서 영원하도록 솟아나는 생명수, 이 성령의 물이 있다면 세상의 물 우리가 잘 활용할 수도 있고 이용할 수도 있어요. 이런 복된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번 더 반전이 일어납니다. 첫 번째 반전은 어, 우물가에서 사마리아인에게 유대인 남자가 말을 건 것이었고, 두 번째 반전은 우물가의 실제 샘물 얘기에서 영적인 문, 생명의 물로 어, 영원하게 솟아나는 그 성령을 말씀하셨는데, 세 번째 반전이 나옵니다. 우리 십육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시작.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뜬금없이 생명수, 영원한 생수, 어, 성령 얘기를 하다가 남편 얘기가 나왔어요.
각 사람에게 있는 특별한 일이 있습니다. 마음의 상처가 있고요. 뭔가 하고 싶은 끊을 수 없는 욕구가 있습니다. 또 어떤 일에 대해서 굉장히 큰 부담감이 있습니다. 이 여인에게는 남편, 남자가 굉장히 인생의 가장 큰 어떤 게이트, 문이었어요. 그 여인에게 있어서 키였습니다. 성경을 우리는 다 이미 좀 반 사람이니까 아는데 그냥 대화의 흐름으로 보면 뜬금없는 남편 얘기가 나옵니다. 그 사람에게 가장 특별한 일이기 때문에, 가장 큰 키였기 때문에 그랬어요. 우리가 추정을 해볼 수 있어요. 이 여인은 인정받고 사랑받게 해준다는 느낌을 갖는, 풍요로운 느낌을 주고 어, 교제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대상으로서 어, 남자를 택했을 것입니다. 그 속에서 평안도 자기 딴에는 누렸을 것이고 충족감과 기쁨 누렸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어, 이 물은 만족이 없습니다. 그 순간에는 너무 자극적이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았는데 이 물은 만족이 없습니다. 분명히 내 것으로 취했는데 끝이 안 나요. 그 물 자체가 저주일 때가 있습니다. 이 여인에게 그것이 남자였어요. 남편 다섯이 있었는데 뒤쪽에 보니까 지금 있는 사람도 남편이 아닙니다. 그것이 십칠, 십팔 절에 나옵니다. 그냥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여자가 뭐 문란하네 어쩌네 저쩌네 얘기할 수 있는데 우리의 인생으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키들이 분명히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알고 있고 어떤 사람은 외면하고 있는 이 키가 있습니다. 게이트가 있어요. 특별한 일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게 자신의 가정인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아직도 자기의 어린 시절과 싸우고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게 돈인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학교 학벌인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직장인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게 이 여인과 같은 그런 남편의 일은 아니지만 인간 관계인 사람이 있어요. 이 키가 예수님 앞에서 성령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이 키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나에게 가장 큰 의미가 있고 나에게 가장 크게 아픔이 될 수 있고 나에게 가장 크게 영향을 끼치고 나에게 가장 큰 즐거움이 되는 그 일, 이 일을 영생의 생수, 성령 얘기하면서 가져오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힘든 일, 가장 중요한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것만큼은 건드려도 되는데 요것만 건드리면 너무 힘들어요. 요것만 하면 내가 거기 딱 걸려 넘어지는 그 지점이 있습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우리 한번 예, 이거 암송했던 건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여기 영생수가 그 안에 흐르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비천에 처할 때, 궁핍에 처할 때, 또는 풍부에 무너졌을 때, 배고, 배부름에 뒤덮였을 때 사람은 영생수를 놓쳐버립니다. 성령의 역사를 놓쳐버립니다. 그러나 정말 성령의 역사 가운데 사는 사람은 오히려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이것을 통하여서 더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는 반전의 역사, 기적의 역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은 좀 특별한 사람이었어요. 남편 다섯이 있었는데 지금 또 딴 남자랑 있는, 어떻게 보면 참 힘든 사람입니다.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성령의 역사를 딱 터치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이것 때문에 죽어버리겠습니다, 나는 이것 때문에 못 삽니다가 아니라 오히려 그 일 때문에 성령의 역사가 딱 우리에게 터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 스타일이에요. 예수님 방법입니다. 예수님의 반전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그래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옛날 찬양 중에 있던 건데요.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너무 옛날 곡이라. 예. 백합화의 가시가 이렇게 콕 찌르면서 어, 향기를 날리게 하는 거 가지고 곡을 쓰신 것 같아요. 제가 어, 언젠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장소는 기억이 납니다. 지금 희상이 방인데 그 방에 제 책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성경책을 아마도 제가 복음서였던 것 같아요. 복음서를 이렇게 보다가 갑자기 눈이 커지면서 그렇지, 난 다 할 수 있어. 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다 할 수 있어. 고통이 닥치면 그게 더 내게 은혜가 될 수 있어. 고통 속에 역사하시는 주님, 생명의 강을 내게 허락하옵소서. 막 굉장히 혼자서 예, 방에서 은혜 받아가지고 그랬는데 그 다음에 교회에서 문제가 요만큼 생겼어요. 바로 다 엎어지더라고요. 예, 바로. 예. 그 다음에 딱 하는 게 하나님 살았습니까? 죽었습니까? 이럴 수 있습니까? 뭐 이렇게 나가는 저의 약함을 <laughs> 보게 됐어요. 제 딴에는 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그게 출발점이었던 거예요. 이제 출발점. 우리가 여러 어려움, 다양한 어려움, 정말 이겨낼 수 없는 그 어려움을 겪을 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이 일을 통해서 내가 한 걸음 더 성장하는 것이구나. 이 일을 통해서 성령께서 더 역사하실 수 있는 것이고, 내가 그냥 입으로만, 감정으로만 주여 나를 통해 역사하소서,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나를 사용하소서가 아니라 진짜 변화시키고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그 역사, 삶을 통해 드러나는 그 역사를 내가 이제 누리는구나. 어, 이번에 그냥 옛날 표현으로 하면 역병이 돌아가지고 <laughs> 굉장히 힘들어진 상황이 됐습니다. 심리적으로 막 다 다운이 될 수밖에 없고, 실제로 경제적으로 엄청난 타격을 입는 분들이 있고, 게다가 내가 그 역병에 걸렸을 때 그 고통, 예, 남한테 폐 끼치는 인간이 됐구나. 이런 일을 통해서도 오히려 주의 은혜가 더 드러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있는 여러 문제들이 있습니다. 가정의 문제, 이것만 해결되면 좋겠다. 내 마음의 고리들, 이 일을 통해서 오히려 성령의 역사가 더 드러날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요, 이제 우리가 다음 주에 또 보겠지만 이 여인은 지금까지는 육적인 얘기밖에 못하고 있었어요. 그냥 우물물, 아우, 아우 이거, 이거 물 힘든데 뭐, 뭐 안 길어도 된다고요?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예수님께서 자기한테 있는 가장 큰 문제를 딱 건드리시니까 그게 스위치가 되면서 게이트가 돼서 키가 돼서 영적인 은혜 가운데 들어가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있는 문제들도 사실은 그 문제만 있는, 있으면 저주일 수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영적인 문이 열리게 된다면 축복의 문이, 축복의 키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잠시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갖고자 합니다. 하나님, 제게 있는 이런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역사가 오히려 드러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 불쌍히 여겨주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상한 마음 가진 자여 낭망치 말라. 주 너의 하나님 사랑의 팔로 주 이름 부를 때에 주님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눈을 들어보라 회복의 능력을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